자, 상황 한번 보고 또 시작할게요. 130명 대 이제 153명 많이 줄었네요. 현역 장수 수는 그래도 많이 따라잡았어요. 딱 여기까지 온 게 어딥니까? 딱 하나에서. 자, 일단 여기까지 됐고, 저번에 아직 회계를 먹었고요. 회계를 먹었는데 아직 안정화는 안 됐네요. 자, 아, 가비는 잡혔나요? 아이, 참. 자, 내려오고. 자, 봅시다. 아직 혼란 있죠? 혼란 꺼지면 바로 써줘야 돼요. 자, 혼란. 포점이 돌 수 있을지. 여기면 포점이거든요. 자, 잠깐 여기 봐야죠. 혼란, 아직도 혼란 중이에요.
现已完成 任务，我带 来了好消息。
혼란 무지하게 누가 또 혼란 걸어줬나?
成功了。现 已完成任务，我带来了好消息。
이렇게 오래 갈 리가 없는데?
不要掉队。
아, 자, 됐고.
不要手下留情。
혼란이 왜 이렇게 안 빠져? 아, 화시까지? 아, 혼란 한 번 더. 아니, 혼란 이거 누가 한 번 더 걸어준 것 같아. 이렇게 오래 갈 리가 없거든요? 자, 됐다. 포점 됐다. 자, 계획대로 딱 됐죠, 여기? 닌 다 죽은 거야, 이제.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저거. 자, 그러니까 3만 들어와도 괜찮아요.
我有事禀告。
또 3단 하나 더 맞았기 때문에 거기다 여유 하나 더 있죠? 혼란 마크가 떨어지면 안 돼요. 혼란 마크가 떨어지면 바로 멈추고. 아, 이 혼란 3단이 오래 가는 건가요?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화다, thank you. 오, thank you, thank you. <laughs> 너무 고맙죠? 자, 내구도 끝났네요. 메시지를 쭉 나오면 안 되나, 저것도 좀? 자, 시상 아직 혼란 중이죠? 혼란 중인 걸 잘 봐야 돼요. 혼란 깨지면 바로 혼란 때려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또 그래서 좋았고. 자, 혼란, 매성 둘 다 들어왔네? 자, 이러면은 혼란을 내가 굳이 <laughs> 혼란 하나 해줍시다, 괜히. 혼란 하나 하고요. 어파? 매성도 하나 해줄까요? 아, 냅둘게요. 이미 먹은 것 같아. 아, 뭐, 못 먹었어? 아, 나 진짜.
我有事禀告。
<laughs> 요걸 못 먹나요? 자, 시상해나 진짜 시상을 먹나요? 아, 먹었다. 아. <laughs> 자, 이걸 또 먹었군요. 진짜 시상해나. 맨날 제가 맨날 그랬잖아. 시상을 어떻게 먹냐고.
现已完成任务，我带来 了好消息。
먹게 되는군요.
现已完成任务，尽情欢呼！我带来了。
好消息，
도시 근데 여기는 뭐, 사마에 안 죽었잖아. 사마에 안 죽었잖아요. 누가 죽었다 그랬어. <laughs> 빈사, 빈사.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사마에 살아있습니다. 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아, 전단. 충성 79? 등용 바로?
我乐意。
그치. 너무 없는데? 여기만 포점시키면 뭐 꿀이죠, 뭐. 자, 여기 포점을 어떻게 돌릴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여기 포점이 이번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기막히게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봅시다.
好消息，成功了，水到渠成，理应如此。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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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任务成功。
请多多指教。
그치, 양유도 어쩔 수 없지 뭐. 자, 왔고요.
毫不费力。
누항 왔고요. 자, 일단 완성은 됐죠? 먹었죠? 이것도 먹었고, 이 정도면 됐지 뭐. 포점 됐지 뭐.
都听我号 令，
아, 미쳤다. 됐다. 야, <laughs> 이중포점.
都听我号令。
자, 이중포점. 너 다 뒤졌어, 니들.
请确认一下。
<laughs> 야, 들어와. 자, 이거 못 먹어도 바보죠? <laughs>
原地待命，
갑자기 왜 졸로 가니?
做个了断。
全力攻击，百发百中，情况 不妙，愚蠢的家伙，失策了。
아, 이거 어디 가니? 아싸! <laughs> 차라리 잘 됐어.
不足为惧，我定会忠 心 效命。
차라리 잘 됐어. 차라리 잘 됐어.
就到这里了。
자, 사마에 죽였어요.
任务了。
자, 관우. 자, 잠깐만. 자, 공성이 지금 294. 공성 미쳤다. 공성이 620. 야, 장난 아니죠? 공성이 <laughs> 역시 육항. 야, 역시 육항이에요. 자, 관우, 이제 관우 좀 써주고.
坚守到底，
왔죠? 왔으니까 분신. 끝난 것 같은데? 공성 때문에? <laughs> 자, 됐으니까 혼란 한 번 더. 자, 육항의 힘 보셨죠?
全力撑住，毫无
충차 필요 없습니다. <laughs> 한 턴에 끝나겠는데?
消失吧！
잡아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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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치?
等待指令，
아소가 잡았고요.
发动
다 먹었군요. 자, 아, 장익, 설기, 아, 다 잡았구나. 자. <laughs> 아니, 뭐, 후회한 적 없어요. 후회한 적 없습니다. 저번에 잘 풀렸잖아.
开始攻击，全力攻击！
자, 이거 혼란, 혼란 줘야 되는데 이거. 건업을 붙으면 좋겠네요.
请多指教。
자, 설긴이 왔고.
机会敌军。
아, 정봉 잡았다고?
什么？
됐죠. 일단 양양 먹은 것 같아요.
都听我号令！
일단 양양은 먹은 것 같고. 아, 이거 너무, 야. 자, 147명 대 132명. 아, 인제 끝내주죠. 이 정도면 뭐 천통각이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clears throat> 양양. 양양, 이거 먹은 것 같은데? 자, 혼란.
中计了，
자, 자.
怎么会？
아, 뭐야.
回去。
뭐 엄청 많이 달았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자, 양양 먹었군요.
开始攻击！
드디어 <laughs> 양양까지 왔다. 야. 포로도 많아요. 아, 장추 나왔죠. 자, 장추 나왔고. 괜찮아. 자, 포로.
发生了什么？
아, 포로 겁나, 겁나 많네? <laughs> 혼란 실패라고요? 아, 포로 뭐 이렇게 많어? 자, 등용?
怎么会？敌军
아, 포로 되게 많았네요.
开始攻击，圆满完成，成功了。
끝났죠?
我愿倾尽全 力。
자, 등용 잘 되고 있고요.
敌军，敌军，
아, 오파 좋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도박이 필요할 땐 필요합니다, 또.
全力攻击！今后还 请您多多指教。
자, 등용 됐고.
承蒙关照了。
그치? 자, 등용 잘 되고 있어요. 자, 먹었군요, 건업. 자, 건업엔 건어물이 많죠? 자, 등용. 아, 포로. 아마 가후가 96세인가 그럴 거예요.
我 带来了好消息。
되나? <laughs> 그냥 쳐도 먹을 것 같은데? 그냥 쳐도 먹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아, 그냥 갑시다. 뭐 귀찮아. 자, 지금 조조군이 좀 급격하게 무너지는 느낌이 좀 저는 드는데요. 만약 이게 먹힌다면은 그러면 뒤에 사실상 병사도 별로 없어요. 2만 여기 앞대가리만 좀 많고 뒤에는 다 쭈구리거든? 진짜 쭈구리네. 이러면은 뭐 급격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15만이 지금 제일 좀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갑자기 그쪽 인재 한 5명 몰려가지고 확 쳐들어 나오진 않겠지. 그럴 수 있겠네요, 지금.
不费力，前进！
자, 충착 붙어주시고, 그렇지.
冲啊！
아, 비켜라. 여길 봐야, 지금 여길 봐야죠. 지금 나 뭐 보고 있대.
动出击，坚守到底。
아, 좋아요. 철벽.
请多指教。
자, 하우유 또 왔고.
发动猛攻！
그래, 충차 붙어라. 그렇지. 자, 관우 13,000, 12,000의 충차는 압도적이죠.
尽情欢呼吧！干得好！放心后，
자, 관우의 충차 미쳤다. 자, 혼란 한 번 더.
真是愚蠢呐！
到此 为止了。
아, 뭐 학수, 아, 학수고요. 여기나 봅시다. 여기 먹었죠, 이미? 이미 먹은 거라 해도 진배 없으니까.
发动猛攻！
아, 뭐야. 부첨 여기로 나왔어? 너 혼란? <laughs>
轻而易举，现已完成任务，理应如此。我定会忠心 效命，我会追随左右。
자, 4명 더 왔죠? 5명.
我会诚心诚意的效力。
다 와요, 다 와. 이제. 자, 신야 10만 그냥 거저 먹고. <laughs> 자, 포로.
愿尽 绵薄之力。
자, 공지 왔고. 선소 잡혀있네요.
我带来了好消息。
我带来了好消息。
강도 됐고.
都听 我号令！
여기도 먹었죠? 자, 신야를 먹은 게 어딥니까? 자, 올라가, 올라가. 그치, 잡고. 충차 올라가라. 자, 호점됐네요. 자, 연암도 먹었죠, 이러면. 연암도 먹어줬고.
请听我说。
자, 이제 뭐, 탐색 따위 안 해요. 탐색 따위 안 해요. 돈 썩어 넘쳐요. 잘했고. 자, 한 번 더 혼란을 줄까요? 어차피 끝났네요. 나 왜 이래? 아, 내가 졌구나. 아, 씨. 내가 지고 난리야. 혼란이나, 혼란, 혼란 줍시다. 어우, 와, 대박 들어갔네요. <laughs> 자, 연암 끝났고, 자, 연암 먹었어요. 3, 퍼센테이지 바로 드릴게요. 자, 엄준. 아, 이런 엄준한 상황에서 포로 합시다.
怎么回事？
자, 연암도 먹었고.
请确认一下。
자, 퍼센테이지를 보자면은 36%. 네, 36%. 근데 고무적인 거는 이제 적들이 점점 이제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知道了。
여기 있으면 쏘나요?
진군? 진군? 여기서 쏘면 대박이다. <laughs> 설마 이거 혹시 이거 아시는 분 계세요?
服从我的 命令。
이거 쏩니까?
开始吧。
야, 이거 뭐야? 이거 쏴지잖아. <laughs> 여기 쏴져, 쏴져.
遵命。
여기 꿀잼. <laughs> 여기 쏴집니다. 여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야, 천의 요새잖아, 이거. 우와. <laughs> 모르셨죠, 여러분?
在这里。
이게, 저게 쏴지네요? 야, 저게 쏴진다고?
谨遵命令。
야. <laughs> 다시 포점이 될지 모르겠네요. 저기가 여기까지 영향 끼치겠네요. 저걸 먹어서. <laughs> 저걸 먹어주는 바람에 영향 끼치겠네요.
圆 满完成。
Thank you다. 먹었죠?
成功了！我愿倾尽全力。我带来了好消息。
자, 혼란 한번. 다시 먹었죠? <laughs>
都听我号令！
아, 그 조그마한 걸 뭘 또, 아이, 참. 에이, 뭘, 그걸 조그마한 걸 또 포점을 매기고 그래. 참.
请听我说。
좀 너무했죠?
全力。
자, 관운병. 자, 혼란을 줍시다. 그냥 혼란.
这招如何？
하우무, 포박, 하우무를 잡았어요? 어허, 하우무를 잡았다고? 훌륭한데요? <laughs>
都听我号令！
자, 미안해. 자, 이병사 다 그냥 갔네요.
请 听我说。
여왕 먹었군요.
好消息！
어떻게 된 거야, 저기. 자, 이 C를 잡았네요? 등용 안 되겠죠? 자, 포로 일단. 아, 먹을 수 있니? 먹었군요.
都听我号令！
자, 됐고요. 중화도 오면 이제 포점이 너무 쉬워서, 그냥
我有事禀告。
대충 그냥 갖다 꼬라 박아도 보면 다 이기는 듯한 느낌? 신경을 좀 써줘야 됩니다. 그래도 아무리 공성이라고는 하지만.
我愿倾尽全力，我愿倾尽全力。
开始攻击！
자, 끊겼는데 다행이네요. 먹었죠?
일단 등용.
这是个喜事。
자, 강화까지 깔끔하게 먹었네요. 자, 181명 무려. 적은 99명까지 떨어졌네요. 자, 압도적으로 이제 한 두 턴에 한 번씩 컨트롤 합시다.
现已完成任务。现已完成任务。动出击，发动猛攻！大 家跟上，出击！
자, 완까지 먹었고.
出击！
맘만 먹으면 이제 그냥 쭉쭉 밀고 가면 됩니다, 이제.
尽情欢呼吧！
자, 여기도 보고. 자, 극염 한번 때려줄까? 극염 때려주고요.
胜于易胜者，胜是我的兵法。
소패도 먹었네요. 자, 등용 일단. 자, 포로 해주고. 자, 할 거 없이 할 거 구단됐죠?
攻击！
我愿效犬马之劳。
全力攻击！
그래서 혼란 중이, 아, 또 계속 알아서 혼란을 걸어줘요, 이제 애들이. 제가 혼란을 다 가르쳐 놓으니까.
现已完成任务。
야, 혼란 너무 좋아. 자, 강장징후 한 번 더 해줍시다, 그냥. 어차피 남아 도니까. 자, 포점까지 됐죠?
都听我号令！
에이, 잘하면 먹겠는데, 포점돼서? 포점빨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요거, 창정을 다음, 야, 이제 뭐하니, 지금. 다음 턴에 먹는다는 가정하에. 자, 됐고, 문항. 창정을 지역해유가 갔죠?
尽情欢呼吧！
그치? 먹고, 자, 자, 관세기가 먹었죠?
成功了！跟上！
광정을. 아, thank you. 그치? 자, 포점 됐죠?
都听我号令！
잘가. 자, 복양도 먹었네요.
我有事禀告。
<laughs> 조표 82명. 자, 도시가 내가 훨씬 많아요. 도시 27개입니다. 아, 뭐 이제 군량, 아, 병사도 더 많아요. 병사도 많고, 금은 좀 부족하지만 군량 훨씬 많고요. 아, 뭐 더할 나위 없죠 이제. 그런 거 없어요 우리 컴퓨터는. 분명 고갈 되든 말든.
发动猛攻！
고문 한번 하시고요.
抓紧时间。
<laughs> 다 어디를 몰려가시나요 저렇게.
아,
出发！出发！
이제 냅두고 그냥 냅두면 알아서 포점할 것 같은데?
都听我号令！
알아서 등용 뭐 하고 알아서 이제 천통하고 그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살짝. <laughs> 예, 병사도 내가 더 많아요, 이제요. 병사도 많고, 예, 됐어요. <clears throat> 이제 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진짜로요.
请您过目。
파성으로 먹어야겠군요, 어차피.
哦，感谢。
<laughs> 참사관, 그러게, 참사관 먹었네? 참사관 먹고 째는 거야? <laughs> 자, 개에 좀 사람이 부족하죠? 여기 왜 이래? 자, 이동해서, 자, 개로 갑시다. 자, 놀고 계신 분, 유리.
我出发了。
한비자였나? <laughs>
我在这儿，
폭발 하나까지 먹읍시다. 어차피 못 올라갈 것 같네요.
交给我吧。
사기가 너무 떨어져서 못 올라갈 것 같으니까.
是。
아, 참. <laughs> 좀 비싼 후원을 했네요. 아.
您找我吗？
자, 서화까지 진군.
我明白了。
자, 등용 한번 봅시다. 제가 여일? 아, 하야해버렸군요. 하야할 수 있죠. 그죠, 그죠.
即刻出发。
<laughs> 그러네요. 마막이 저 60일 걸려서 오는 것보다 안 오는 게 낫죠? 자, 외교. 자, 계략 후 탕라인 한 번 더. 없네요. 됐어. 그냥 들어가는 거지 뭐 이제. 갑시다.
跟上！
잘했고.
全军出击！
여기가 좀 위험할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봅시다.
有使者到访。
거부. 쟤 어디 있나요? 쟤 있는데 잡아 죽여야지 저거.
小 心不要手下留情！
추진. 예, 좋아. 추진 좋습니다.
请您过目。主动出击！
포상만 주고
感激不尽。
뭐 할 거 없죠? 지역 회원 한번 보고요. 이쪽이 없고, 없고, 저 서한만 먹으면 포점인데. 자, 괴리. 자, 며칠 걸리죠? 26일. 나쁘지 않아요.
明白了。
자, 다시 담전 먹어주고요. 며칠. 자, 두 턴에 맞춥시다.
静息一切。
그러고, 자, 계략. 자, 지역회유 계속 할게요. 안양까지 되면 좋겠죠? 아, 안양이 안 되네. 아, 여기까지 지역회유 하면은 이렇게 돼서 잘하면 여기 다 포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야, 이걸 못 뚫어. 도건 진짜. 뭡니까 이게? 이 좀 어이가 없죠? 자, 혼란.
用计了，
자, 연노 한 번 더 때릴게요, 그냥.
放箭！
자, 혼란 때려주고.
不要手下留情。
장승 격려가 어딨나요? 아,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觉悟吧！
진태 경파 저기 있네요. 일단 여기 먹었군요. 자, 혼란 줍시다. 혼란, 진양, 안녕.
拉满弓。
자, 연노 계속 주고요. 끝났죠?
目标。
아, 또 왔어? 아, 또 처단?
我已经做好准备了。
<laughs> 군주 또 죽였어. 자, 등용합시다.
请多指教。
미당대 왔네요. 자, 끌어주고. 자, 먹었죠?
三 军 听我号令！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괜찮아요. 중요한 데 아니에요. 중요한 데 아니에요. 깜짝이야.
都听我号令。
중요한 데 내가 먹었죠?
各地发来了报告。
자, 조헌이라니. 뭐야. 안정 먹었죠? 뭐, 처단이지 뭐. <laughs> 아, 조절이네 또. 아이고, 여자였는데 죽여버렸네. 아이고. 항상 끝은 이런 기차.
不要掉队，立刻进军。
<laughs> 1열 중대. 어우, 징그러. <laughs> 오는 거 봐.
跟上。
얼마나 무서울까? 자, 위나라의 관점이죠?
请您过目。
위나라, <laughs> 겁나 무서워. <laughs>
十分感谢。
자, 계략. 자, 지역 계획 봅시다. 요까지 먹어줘야지. 며칠 걸리죠? 34일 괜찮아.
请交给我吧。
<laughs> GTA요? 현타 좀 오긴 했네요. GTA는 하더라도 전향합시다.
不要手下留情。
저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我带来了好消息，
쉬는 시간 좀 갖고 마음을 추스리는 시간 좀 가질게요.
请您过目。无声感激。
가자. 근데 출진도 안 했잖아. 잠깐만, 이거 다 뭐야? 다 빼주고. 출진하네. 진퇴. 어때? 이렇게 이 정도면 됐죠? 응, 되네. 그러게. 포상도 좀 해주고 그래야죠.
现已完 成任务。进军，跟上，跟上，立刻进军。请您过目。
자,
感谢。
갑시다.
立刻进军。
연노.
放箭，不要手下留情。出发，进军，真是丢人现眼。
그래도 사섭은 성공했네요.
竟然在这种地方！
자, 군주만 안 죽으면 돼요. 군주만 안 죽으면 돼요.
我有事禀告。不 要手下留情。
자, 드디어 마지막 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턴인 것 같아요. 20분이 아니라 20초 전인데? <laughs> 마지막이에요. 여기 줄이 뭐야? 잠깐만. 군대가 이렇게 빨갛게 표현이 되는군요. 하얗게. 조절 이쁘긴 하지만. 근데 이거 처음 알았네. 군대가 이렇게 하얗게 표시가 되는군요. 너무 떼거지라 그런가? 그러게요. 영능 먹을 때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여러분 이거 솔직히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고? <laughs>
简直易如反掌。
박수 한번 칩시다.
不要手下留情。
잘했다. 나 잘했다. 열심히 했다. 재밌었어요. 시원섭섭하네요. 자, 네. 자, 일단 우리 조씨는 다 죽일까요? <laughs> 일단 이걸 해제. 조림, 조상, 조절, 조씨 일로와. 됐죠? 니네 때문에 개고생했어, 이씨.
我已做好准备。
자, 나머지는 등용해봅시다.
今后还请您多多 指教。
등용 안 했니? 포로.
开始建设。
하웅이도 승천. <laughs> 자, 됐네요. 자, 사지의 천하를 이뤘어요.